긍정의 가왕 2 결승 진출 15인 발표. 부활의 무대에서 승리한 4명이 공개됐다. 긍정의 가왕 2 시즌이 한창 진행 중인 가운데 본선 진출자 15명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각양각색의 매력과 개성을 지닌 참가자들이 무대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 중에서 눈에 띄는 4명의 가수가 결승 무대를 향한 마지막 승리를 거머쥐며 향후 어떤 변화와 도전을 보여줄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는 각 결승 진출자들의 개성과 장점을 살펴보고 그들이 긍정의 가왕 2에서 어떠한 특징을 발휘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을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15. 전종혁, 정통 트로트의 매력을 잘 살린 실력자. 전종혁은 정통 트로트의 매력을 고스란히 전달하며 본선에 진출한 참가자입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안정감 넘치는 가창력은 마치 오래된 명곡을 듣는 듯한 느낌을 주며 감동을 자아냅니다. 그의 고요한 이미지 속에는 단단한 기본기가 숨겨져 있으며 그만의 색깔을 더욱 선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감정선이 더욱 강렬해지면 그는 더 큰 무대에서 빛날 수 있을 것입니다. 14. 김경민, 젊은 에너지와 트로트의 만남. 김경민은 젊은 감각을 트로트에 접목시켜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는 도전을 선보였습니다. 강렬한 목소리와 현대적인 해석으로 다양한 세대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큰 변화와 개성을 담아내기를 기대합니다. 무대 경험이 쌓일수록 그의 독특한 매력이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13. 노지훈, 감미로운 목소리로 그려낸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 아이돌 출신의 노지훈은 발라드와 트로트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선은 기존 트로트의 틀을 넘어서는 매력을 선보입니다. 다만 무대에서 좀 더 강렬한 에너지를 더한다면 그는 더욱 눈에 띄는 존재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12. 나태주, 퍼포먼스로 트로트를 혁신하는 자. 나태주는 단순히 노래뿐만 아니라 퍼포먼스를 통해 무대를 압도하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에너지 넘치는 공연은 트로트의 대중화에 큰 역할을 하며 젊은 층을 중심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감정 표현과 가창력의 균형을 맞추는 데 더 집중한다면 그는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11. 김준수, 전통과 국악의 완벽한 결합. 김준수는 전통 트로트와 국악의 매력을 결합해 독창적인 스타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만의 내공과 기교가 돋보이는 무대는 깊은 울림과 강렬함을 선사하며 무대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다만 더 섬세한 감정선의 표현이 필요해 보이며 이를 보완한다면 더욱 완성도 높은 무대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15. 황민우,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이끄는 최연소 도전자. 황민우는 긍정의 가왕 2에서 최연소 참가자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어린 소년의 순수함과 깊은 감정선이 담긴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침착한 모습으로 무대에서 뛰어난 집중력을 보였습니다. 아직 무대 경험이 부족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의 음악적 잠재력이 더욱 빛날 것입니다. 9. 성리, 발라드의 감성을 트로트로 풀어낸 새로운 시도. 성리는 발라드에서 시작해 트로트로 영역을 확장한 참가자입니다. 그의 섬세한 표현력과 풍부한 감정선은 트로트의 새로운 스타일을 제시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다만 조금 더 대담한 시도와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인다면 그는 상위권으로 도약할 가능성이 큽니다. 8. 최우진, 무게감 있는 가창력으로 무대를 압도하다. 최우진은 트로트의 정서를 정확히 이해하며 무게감 있는 가창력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의 무대는 안정감 있으면서도 감정을 절제한 섬세한 표현을 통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다만 때때로 평범하게 느껴질 수 있으므로 자신만의 독창적 스타일을 추가한다면 더욱 강렬한 무대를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7. 신승태, 국악의 깊이를 트로트로 담다. 신승태는 국악적 요소를 트로트에 접목시켜 독보적인 음색과 깊은 감성을 무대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진정성 넘치는 무대는 한편의 이야기를 듣는 듯한 느낌을 주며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다채로운 감정을 표현합니다. 더 대담한 시도와 강렬한 무대가 펼쳐지면 그의 잠재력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6. 신유, 세련된 트로트의 품격을 담다. 신유는 오랜 경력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정통성과 세련미를 동시에 겸비한 참가자입니다. 그의 부드러운 음색과 절제된 감정선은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품격은 그의 경험과 클래스를 잘 보여줍니다. 다만 새로운 스타일과 대담한 변화를 시도한다면 그는 더욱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5. 환희, R&B와 트로트의 완벽한 융합. 환희는 R&B와 트로트의 완벽한 융합으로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성 표현은 관객들의 마음을 울리며 트로트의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자신의 독창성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트로트의 전통성을 살리면서 새로운 시도를 계속한다면 그는 경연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고히 할 것입니다. 4. 에녹, 뉴트로트의 창시자, 무대를 예술로 만들다.
에녹은 전통 트로트의 틀을 넘어 뉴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를 창시한 혁신적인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와 춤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다가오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정통 트로트의 감성을 강화한다면 에녹은 더 넓은 팬층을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3. 박서진, 트로트 팬덤의 중심. 박서진은 무대를 장악하는 실력을 가진 참가자로 감정선이 돋보이는 섬세한 표현력과 트로트 특유의 흥과 한을 잘 담아냅니다. 그의 능숙한 관객과의 소통 능력은 트로트의 대중적 매력을 극대화하는 요소로 작용하며 그의 다음 무대가 어떤 변화를 선보일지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은다. 2. 김수찬, 트로트 아이돌의 에너지와 매력. 김수찬은 무대 위에서 가창력과 다재다능한 표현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참가자입니다. 현대적 감각과 전통적 요소를 완벽하게 조화시키며 독보적인 무대 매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로트의 감성 깊이를 보강한다면 김수찬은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1. 강문경, 트로트의 정수를 담다. 강문경은 트로트의 정수를 완벽하게 담아낸 참가자로 묵직하고 따뜻한 음색으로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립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진지함과 강력한 존재감은 그가 왜 현역 가왕 후보로 거론되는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며 그의 여정은 이제 절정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긍정의 가왕 2의 결승은 치열한 경쟁과 긴장감을 놓칠 수 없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15명의 참가자들은 각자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한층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누구보다도 기대감을 품고 그들의 여정을 지켜볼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가 긍정의 가왕의 왕좌를 차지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